한반도의 중심부에 자리 잡은 철원은 겨울이 되면 마법 같은 풍경으로 변신합니다. 이 동화 같은 이야기는 철원의 작은 마을에 사는 한 소년 지호의 이야기입니다. 지호는 겨울을 사랑하는 소년입니다. 매년 겨울이면 새하얀 눈이 내려앉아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하는 것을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올해의 겨울은 유난히도 추웠습니다. 찬바람에 얼굴이 시리도록 차가웠지만 지호는 두꺼운 옷을 입고 매일같이 마을의 경계에 있는 얼어붙은 호수로 나갔습니다. 그 호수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비밀스럽고 신비로운 곳으로 여겨졌습니다. 어떤 소문에 따르면 호수 깊은 곳에는 설원 여왕이 잠들어 있다고 했고 그녀의 마법이 철원의 겨울을 아름답게 만든다고 전해졌습니다. 지호는 늘 그 이야기가 사실일지 상상하며 호수 주변을 탐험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지호는 호수 가장자리에 서서 얼음을 바라보다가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얼음 속에 갇힌 작은 결정체로 보였고 맨손으로 꺼내기엔 너무 차가워 보여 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만졌습니다. 그 결정체는 놀랍게도 지호의 손안에서 서서히 녹아내리며 빛을 뿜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눈앞의 광경이 바뀌며 지호는 눈꽃으로 장식된 또 다른 세계에 서 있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설원 여왕의 왕국이었습니다. 여왕은 아름답고 고요하게 그러나 위엄 넘치는 모습으로 지호를 맞이했습니다. 그녀는 지호에겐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용감하게 이곳을 찾아온 아이야, 너는 특별한 선물을 받을 자격이 있단다. 이 겨울의 마법을 지킨 너의 용기를 기리며 철원이 항상 아름다운 겨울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해주겠어. 지호는 믿을 수 없는 일에 기뻤고 여왕은 그에게 작은 은빛 열쇠를 건네주었습니다. 지호가 그것을 손에 쥐자 그녀는 사라지고 다시 현실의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열쇠는 여전히 그의 손안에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매번 겨울이 올 때마다 철원은 언제나 독특한 아름다움을 간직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런 겨울을 당연하게 여겼지만 지호는 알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 특별한 열쇠가 철원이 신비로운 겨울 왕국으로 남게 하는 비밀일지도 모른다고. 시간이 흘러 지호는 성장했고 그 열쇠의 존재와 설원 여왕과의 만남은 그의 마음속에서 따뜻한 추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이야기를 자녀들에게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에게 전했습니다. 철원의 겨울은 여전히 아름다웠고 지호의 이야기는 오래도록 전해졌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고창이라는 조용하고 풍요로운 마을이 있었어요. 고창은 비옥한 땅과 맑은 강으로 유명했고 마을 사람들은 농사를 지으며 평화롭게 살고 있었죠. 그런 고창의 중심에는 고즈넉한 참나무 숲이 있었어요. 이 숲은 마을 사람들에게 특별한 곳으로 여겨졌는데 그 이유는 숲에 얽힌 여러 가지 신비한 이야기 때문이었어요. 고창의 할머니들은 늘 겨울밤 따뜻한 온돌방에 모여 손주들에게 참나무 숲의 전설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전설에 따르면 그 숲에는 예로부터 수호신이 살고 있었다고 해요. 이 수호신은 한때 아름다운 공주였다고 해요. 그녀는 이웃나라의 전쟁에서 모두를 구하고자 마법을 사용했지만 그 대가로 참나무가 되었죠. 그녀는 사람들을 지켜보며 평화로운 일상을 유지하도록 도왔다고 해요. 그런 가운데 어느 날 한 젊은 농부인 서준이 깊은 고민에 빠져 참나무 숲을 찾았습니다. 그의 농장은 이상하게도 몇 년 동안 가뭄과 해충 피해로 인해 수확이 형편없었기 때문입니다. 마을의 다른 농장들은 좋은 수확을 올리고 있었기에 서준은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서준은 숲의 중심으로 걸어갔다가 그곳에서 부드러운 바람 소리와 함께 속삭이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서준아, 내 마음속 평화를 찾으면 농장도 평화를 찾을 것이다. 서준은 이 목소리가 전설의 수호신임을 알아차렸고 자신이 농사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을 버리지 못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후로 서준은 마음가짐을 새로이 하고 농사를 짓기 시작했어요. 신기하게도 그의 농장은 점점 더 푸르고 활기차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은 마을 전체에 전해졌고 고창 사람들은 참나무 숲의 수호신에 대한 믿음이 더욱 깊어졌답니다. 서준의 이야기는 고창 마을의 아이들에게 전해져 내려와 그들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법을 배우게 되었답니다. 세월이 흘러도 고창의 참나무 숲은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으며 마을 사람들은 그 숲을 존경과 경외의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곳은 고창의 심장이라 할 수 있으며 자연의 섭리와 교훈을 담고 있는 고귀한 장소로 남아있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동쪽 해안가에 위치한 영덕이라는 아름다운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곳으로 항상 푸른 바다와 풍성한 자연경관 덕분에 사람들의 삶이 넉넉하고 평화로웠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마음이 순수하고 열심히 일하며 함께 어울려 살아갔습니다. 영덕의 바다에는 전설적인 바다의 수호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 수호자는 거대한 용 해룡이었습니다. 해룡은 바다 깊은 곳에 살면서 사람들의 안녕을 지켜주고 자연의 조화를 유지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해룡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년 특별한 축제를 마련하곤 했죠. 어느 해 마을에 긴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콩과 쌀은 자라다 말았고 강과 샘은 점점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해룡이 노했다고 믿으며 바다에 제물을 바쳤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마을의 어린 소녀 수진이 용감하게 나섰습니다. 그녀는 직접 해룡을 만나 마을의 어려움을 전하고 도와달라고 요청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수진은 해안까지 걸어가서 밤하늘 아래 평온한 바다를 바라보며 해룡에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기도에 감동한 해룡은 마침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해룡은 웅장하고 아름다웠으며 그 비늘은 달빛을 받아 반짝였습니다. 두려움보다는 경외심에 가득 찬 수진은 울지 않고 해룡에게 마을의 어려움을 이야기했습니다. 해룡은 귀를 기울여 수진의 말을 들었고 그녀의 용기와 마을을 위한 마음에 감명받았습니다. 해룡은 마을을 돕기로 약속하며 바다에 자신의 힘을 불어넣어 바람과 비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갑자기 어두운 구름이 하늘을 덮었고 촉촉한 비가 마을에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가뭄은 끝이 났고 마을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풍성한 수확을 맞이하며 해룡의 친절을 칭송했습니다. 수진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마을 사람들에게 회자되며 용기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수년이 흐른 뒤에도 영덕의 사람들은 바다를 바라보며 그들의 수호자인 해룡과 수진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항상 간직하였습니다. 영덕은 다시 평화롭고 번영하는 마을로 돌아왔고 이 전설은 세대를 지나 전해 내려왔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백설이 내려앉은 평창의 깊은 산골에 눈꽃 마을이라 불리는 작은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사계절 내내 눈이 내리는 신비로운 곳으로 산 중턱에 있어 외부와의 교류가 거의 없었다. 마을 사람들은 눈꽃의 기운을 받아 평생 건강하게 산다고 전해졌고 이 마을에는 전설처럼 내려오는 신비로운 이야기가 있었다. 눈꽃 마을에는 특별한 도구가 하나 있었다. 이는 일명 눈꽃 거울이라고 불리는 마법의 거울이었다. 눈꽃 거울은 눈의 정령이 살아 숨쉬는 곳에서 만들어진 것으로 그 거울을 통해 미래를 볼 수 있다고 사람들은 믿었다. 그런데 이 거울에는 한 가지 규칙이 있었으니 바로 거울 앞에서 질문을 하기 전에 세 가지 특별한 눈꽃을 찾아야 했다는 것이다. 첫 번째로 찾아야 할 것은 제일 첫날 내리는 눈으로 꽃의 모양을 가진 눈꽃이었다. 이를 찾기 위해서는 마을의 아이들이 앞다투어 달려 나가야 했고 그중 가장 행운이 좋은 아이만이 이를 발견할 수 있었다. 두 번째 눈꽃은 깊은 겨울밤 북풍이 불 때 소리 없이 내리는 눈꽃이었다. 이 눈꽃은 오직 용감한 자에게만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에 마을의 청년들이 밤새 숲을 헤매며 탐험을 하곤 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눈꽃은 봄이 오기 직전 한 번만 피어나는 눈꽃이었다. 이 특별한 눈꽃은 얼음 위에서 하얗게 피어나며 그 자태는 너무나도 순수하고 아름다워 한번 보면 눈을 뗄 수 없을 정도였다. 이 눈꽃은 마을의 전설적인 존재, 눈의 여왕의 선물이라는 이야기가 있었다. 이 세 가지 눈꽃을 모으는 자는 눈꽃 거울 앞에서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영광을 얻게 되었고 그 질문은 반드시 진실이 되어 돌아오는 법이었다. 그리고 그 대답을 통해 눈꽃 마을은 계속해서 평화롭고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었다고 전해진다. 어느 날 마을의 한 소녀인 수지는 꿈에서 이 눈꽃 마을의 비밀을 풀어야 한다는 신비로운 목소리를 듣게 되었다. 꿈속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눈꽃 마을에 다가오는 위험을 경고하며 빨리 눈꽃을 찾아 눈꽃 거울에게 도움을 청하라고 했다.
수지는 두려워했지만 마을을 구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눈꽃을 찾기 시작했다. 첫 번째 눈꽃은 첫눈이 내리는 날 운이 좋게도 수지의 손에 들어왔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축하하며 수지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두 번째 눈꽃은 매섭게 부는 북풍 아래에서 오직 수지의 인내와 결단력으로 발견할 수 있었다. 세 번째 눈꽃을 찾기 위해서는 수지는 눈의 여왕을 직접 만나야 했다. 수지는 마을의 가장 깊은 숲으로 들어가 봄의 전조가 보이기 시작할 때까지 기다렸다. 그리고 마침내 수지는 눈의 여왕을 만나게 되었다. 눈의 여왕은 수지를 보고 미소 지으며 말했다. 너의 순수한 마음이 이곳까지 오게 했구나. 여왕의 도움으로 세 번째 눈꽃을 받은 수지는 마을로 돌아와 눈꽃 거울에 물었다. 우리 마을은 앞으로 안전할까요? 거울은 반짝이며 환한 빛을 내었고 그 안에는 다가올 평화로운 모습을 그려졌다. 그리고 거울 속에서 눈의 여왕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내 마음처럼 맑고 순수한 사람으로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그날 이후로 눈꽃 마을은 더욱 평화롭고 따뜻하게 발전하며 그 전설은 오늘날까지 전해지고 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산과 들이 넘쳐나는 음성 지역에는 수많은 전설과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었다. 그중 가장 흥미로운 이야기는 이 지역의 깊고 신비로운 산에 관한 것이었다. 음성의 산들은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는 마치 세상의 끝과도 같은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곳이었다. 산의 깊숙한 곳에는 전설에 나온 산의 신령이 살고 있다고 했다. 산의 신령은 사람들에겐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만 그들의 시간과 관심이 산을 향해 있을 때만 나타나 사람들에게 조언과 축복을 준다고 알려져 있었다. 마을 사람들은 산의 신령에 대한 경외심을 가지고 매년 봄마다 산에 올라 작은 제사를 올리고 풍년과 평안을 기원했다. 어느 해 봄, 음성 지역에 한 젊은 사내가 이사를 오게 되었다. 그의 이름은 지훈이었으며 도시에서 바쁜 일상에 지쳐 자연 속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음성으로 내려왔던 것이다. 지훈은 이 지역의 전설과는 상관없이 자신의 삶을 첫째로 생각한 현실주의자였다. 하지만 산과 가까운 작은 집에서 지내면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점차 사랑하게 되었고 어느새 산의 신령에 관한 이야기를 듣는 게 그의 일과 중 하나로 자리잡게 되었다. 어느 날 지훈은 산에 오르기로 결심했다. 등산을 하며 자연의 경이로움을 만끽하다 지훈은 문득 자신이 너무 높은 곳까지 와버렸다는 것을 인식하게 되었다. 어느새 해는 지평선 아래로 사라졌고 산속은 빠르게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두려움이 엄습했지만 그는 산길을 잃지 않으려 애써 발길을 재촉했다. 그때였다.
어디선가 미세하지만 분명한 소리가 들려왔다. 그것은 인간의 목소리가 분명했는데 너무 고요한 산의 분위기에 그 목소리는 나긋하면서도 왠지 모를 신비한 힘이 느껴졌다. 지훈은 목소리를 쫓아 가보기로 했다. 결국 나무 틈 사이로 희미한 불빛이 보였고 그것을 중심으로 한 무리의 사람들이 모습을 드러냈다. 그들은 신령을 숭배하는 연례 제사를 준비하던 마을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지훈을 따뜻하게 맞아주며 산의 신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은 제사에 그를 초대했다. 지훈은 그곳에서 신령의 신비한 목소리를 들었다. 그 목소리는 그의 마음속 깊은 곳을 울렸고 자연과 인간의 조화를 심어주는 힘을 가졌다. 그날 밤 제사가 끝난 후 지훈은 신령의 도움을 받았다는 강한 확신을 느꼈다. 꿈에서 신령의 모습을 본 그는 도시에서의 번잡한 삶을 정리하고 자연과 조화롭게 사는 삶의 중요성을 깨달음을 얻었다. 그날 이후 지훈은 음성 지역의 전설과 전통을 깊게 받아들여 지역 사회의 주요 일원으로 자리 잡았으며 사람들에게 자연의 중요성과 음성의 전설을 꾸준히 전달하였다. 음성의 신령 이야기는 전해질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소중한 교훈과 가치가 되어 음성 지역의 하나의 문화적 유산으로 자리 잡게 되었다. 그리고 지훈의 삶 또한 그 지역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오랫동안 기억되었다. 산의 신령에 관한 나긋한 속삭임은 마치 자연의 숨결과도 같았고 사람들은 지훈과 같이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였다.